자, 오늘은 도심 속에서 치열하게 살고 있는 생활인을 만나보려고 합니다.
가족들끼리 마음 맞춰서 하면은 손발도 잘 맞고 좋지.
아, 치킨집 계약하는 날인가 보네요.
제가 이 사람 남편입니다.
응? 아니, 저 짝이 남편이라더만.
전 남편.
와.
가족끼리 똘똘 뭉친 게 아주 보기 좋아요. 예. 아, 이 소리, 아, 이 빛깔 어떡해. 너무 맛있겠다. 오픈 전 맛점검은 필수겠죠.
그거 왜 맛있어?
그런데 저도 한 입만 주세요.
오늘부터 퇴근 없다.
승용 씨 그러다 탈납니다. 자, 드디어 첫 손님.
존맛.
대박.
아, 이거 대박 날 것 같은데요? 자, 치킨집의 하루가 시작됩니다. 진짜 쉴 틈 없이 손님이 밀려드네요.
재료 손질은 미리미리 해놨어야지. 직업정신이 없어.
제 직업은
아무리 바빠도 서로 싸우지들 마세요. 왜 그래?
80도 기름에 데이고 칼에 베이고 얼마나 쓰라린 줄 알아?
234만 오늘 하루 매출액이야. 몇 개의 테이블 세팅 어치였을 것 같니?
아이, 한희 씨.
마늘 5장, 파 33단씩 까보셨습니까? 매일이 화생방입니다.
저기 명희 씨.
다들 미쳤어요?
아, 이거 무슨 상황이죠? 여기 치킨집 아니었어요? 아, 왠지 좀 수상한 기운이 감도네요. 동희 씨, 혼자 차 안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C 하나 출연심, C 하나 출연심.
뭐라고요?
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. 왜 무전 안 받아요? 왜 전화 안 받냐고!
바쁘니까!
범인 잡으려고 치킨집 하는 겁니까? 아니면 치킨집 하려고 범인을 잡는 겁니까?
범인? 지금 범인이라고 한 거 맞죠?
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!
아니, 생활인 여러분, 도대체 정체가 뭐죠? 여러분의 직업은?
야, 정신 안 차릴래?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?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갈비인가.